경기대학교는 수원 캠퍼스, 서울 캠퍼스 총 두 군데의 캠퍼스를 운영하고 있는 대학입니다. 경기대학교는 이천십오 년 기준 사립대학 법인 수익용 기본재산 확보율이 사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. 심각하죠? 참고로 일반적인 사립대학 수익용 기본재산 확보율은 오십육 점 구 퍼센트입니다. 경기대학교가 돈이 없는 이유는 재단의 모체가 겨우 여행사 하나라서 그렇습니다. 이는 전국 최하위권이고 재단이 한 해 벌어들이는 수익금이 칠천이백만 원이라고 하는데 이 정도면 어지간한 구멍가게보다 못하죠. 한마디로 거지재단이고 학생들이 낸 등록금으로 먹고 산다는 이야기가 됩니다. 경기대학교는 교명이 아주 very nice입니다. 아마 전국에서 일 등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Go.
우리나라에서 가장 많이 알려지고 인구가 가장 많은 도가 경기도죠. 경기대학교는 전국 대학 중 가장 교명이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.
응.
과거 한경대학교가 경기대학교 교명 변경을 추진하려고 했는데 실패했습니다. 경기대학교랑 비슷한 대학이 하나 더 있는데 경남대학교죠. 이 학교 역시 경